사보지 않은 자 까보지 않은 자 나까까가 제일복권 베지터 크리링 피규어를 전부 까발려서 보여주겠느니라. 오? 호호호호호호호호 하지메 마쇼까! 안녕하세요. 까고 까는 남자 까까로또입니다. 아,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에프이에스 손오공 리뷰를 했었는데요. 바탕이 된 일러스트에 관해서 보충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그거 언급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까독자 미도리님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에프이에스 손오공 세컨드 컬러 피규어는 드래곤볼 초화집에 달려있는 띠지에 손오공 일러스트에서 따온 컬러와 모양이라고요. 완전판 이야기도 했지만 정확한 정보를 드리는 게 중요해서 언급을 했어요. 아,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바로 이런 게 까독자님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영상 아니겠습니까? 미도리님 정말 감사해요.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자, 오늘의 본게임 시작할게요. D상을 지난 시간에 리뷰를 했어요. D상을 제외한 스트롱 체인 제일복권 상품 중 B상, C상, 그리고 가운데 보이는 E상까지 이번 시간에 전부 까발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헤헤. 어, 이번 스트롱 체인 제일복권 같은 경우는 제가 A상하고 라스트 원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서 리뷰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스트롱 체인 제일복권은 까독자분들이 풀 세트을 맞춰주셨어요. 사실 위탁 리뷰 정도만 맡겨주셔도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일인데 선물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진행하면서 언급을 할게요. 오늘이랑 다음 편 피규어 보여드릴 게 많아서 갈 길이 머니까는 입가심으로 작은 피규어인 이 가운데 드래곤 아카이브 E상부터 얼른 얼른 까발려서 보여드릴게요. E상은 레싱투티비 조요샘님과 송산타님께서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해주셨습니다. 두 분 너무 감사해요. 스트롱 체인을 까자! 히스토리 오브 라이벌에서 시작된 라인 E상 드래곤 아카이브로 스타트를 끊습니다. 매정하게도 이번 제품들도 랜덤 뽑기예요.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블루 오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촐합니다. 몸체, 베이스에는 일본어로 한번 가볼까 라고 새겨져 있네요. 노멀 오지터 묶어서 보여드리면 검정색 놀이 몸체, 베이스 문구는 달라요. 이번엔 그러니까 고지터다. 완성되면 이런 모습입니다. 얘네들은 색놀이기도 하니까 같이 보여드릴게요. 크기, 높이 기준 십 센티미터. 함께 나온 이너랑 무천도사보다 머리칼 덕분에 살짝이 큽니다. 이 장면 모르시는 분들 은근 많던데 브로리 극장판 엔딩 자막 올라가는 후반부쯤에 블루 오지터가 이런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조형이 워낙 작기 때문에 처음 보는 분들은 쌍따봉을 하고 있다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조끼를 안쪽에서 부여잡고 있는 모습이지 쌍따봉은 아니라는 거. 그냥 그냥 무난하게 나온 거는 같은데 저는 좀 인위적으로 얼굴이 생긴 것 같아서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 생기가 없달까요?
분명 살아있는 캐릭터 조형인데 인조인간 같은 느낌? 찌찌맨은 워낙 잘 나온 게 많아서 그런지 주위 분들은 두 개의 오지터가 이 랜덤 박스의 함정이라고들 하세요. 제일 가벼운 애들 찾으면 되긴 하는데 두 개가 생놀이기 때문에 박스 안을 투시해서 볼 수도 없고 풀세트를 모으기 위해서 은근 걸림돌이 되는 두 녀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어 소개 갑니다. 본체 있고 베이스에는 저기 도대체 뭐예요? 라고 프린팅이 완성되면 이쁩니다. 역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얼굴을 보세요. 제가 이래서 찌찌맨 얼굴이 인위적이라고 한 겁니다. 인어에는 생기가 있잖아요. 제 생각에 생선이라서 생기가 있는 거 아닌가. 아, 무리수였나요? 크기는 오지터보다 작습니다. 높이 기준 팔 센티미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두운 빵이 커서 무게감이 있어요. 제가 미개봉 상태에서 골라보니까 이 제품 추려내기가 제일 난이도가 있는 것 같아요. 원작에서는 이쁜 아가씨를 데려오라는 무천도사의 수행 주문이 있어서 손오공이 헬스걸을 포함한 여러 사람을 데려오는 과정에 한 사람이 이 인어 아가씨예요. 그래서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을 하고 있죠. 그냥 딱 일곱 컷 나온 분인데 이분이 피규어화가 될 줄 알았겠어요? 머리를 살짝 쓸어넘기고 있는 동생까지 허투루 조형을 만들지 않은 반다이의 배려에 덕후는 그저 감사할 뿐이에요. 하이라이트 무천도사입니다. 본체 있고 베이스에는 저 저기 죄송합니다만 완성하면 요런 모습, 원작 추억 소환, 이 인어랑 둬야 원작 장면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베이스에 있는 다음 대사가 가슴을 만져도 될까요? 라고 하거든요. 지금 도사님께서는 그걸 상상하며 코피까지 질질 흘리시고 계시는 피규어예요. 소개한 이번 네 가지 중에는 가장 무겁고 가장 시세가 비쌉니다. 얘 혼자만 중고 기준 이만 원 가까이 되나봐요. 제일 무거운 제품이라 제가 상당히 둔한 편인데도 미개봉 상태에서 추려내는 게 가능합니다. 실제로 제가 추려서 드린 적도 있어요. 등껍질도 그렇고 꼭 조커 같은 자주색 턱시도를 입은 비주얼이 볼만한 무천도사 피규어였습니다. 오지터를 제외하고는 라인업이 마음에 들어요. 욕심으로는 인어랑 무천도사 같이 유년기 컨셉으로 전부 깔아주면 좋지 않았을까. 그치만 전작의 극장판 브로리랑 손오공도 그렇고 제작자가 너무 한쪽 연대기에만 쏠리지 않게 밸런스를 신경 쓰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튼 전 앞으로 나올 라인업이 더 기대가 되네요. B상 크리링으로 리뷰 이어갑니다. 시세는 사만 원대. 초록색 박스가 인상적이네요. 마스터라이즈입니다. 포장 엄청 단촐하고요. 부품도 심플합니다. 피규어 일체형, 투명 자립 지지대로 끝. 조립이랄 것도 없는 진정한 완성품입니다. 크기 높이 기준 십팔 센티미터. 지난 시간 소개한 손오공이랑 비교하면 비율을 원작 대비 꽤 잘 표현한 크리링이네요. 일단 저는 이 조형 긍정적으로 보는 게 야무치 때도 그랬지만 크리링이 그래도 드래곤볼에서 비중이 꽤 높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큰 피규어가 별로 없었어요. 하도 이놈의 드래곤볼이 사이어인 지상주의다 보니 우리 같은 지구인이 설 자리가 없는 거야. 도복 색감이 좋아요. 오공 도복 톤보다 살짝 up돼 있는데 아무리 같은 거북선류라도 이렇게 차별화시키는 도색이 피규어 보는 맛을 더 감칠맛 나게 한다. 도복에 거북기자 이쁘게 프린팅 되어 있고요. 팔 근육 등도 깔끔합니다. 조형의 첫인상이 십팔 호가 한번 모질게 말한 적 있잖아요. 문어 대가리라고. 일본판 번역을 한국 스타일로 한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약간 문어하고 비슷한 인상입니다. 머리가 반질반질 동글동글 두상이 이뻐요. 표정이 딱 전투할 때 격양된 표정이거든요. 약간 도칸 배틀에 나오는 이 표정과 흡사합니다. 시세가 싸길래 D상 오공과 같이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이게 웬걸 횡재한 느낌이 드는데요. 크기가 작아서 인기가 떨어지는 건가 아니면 캐릭터 인기의 문제인 건가. 작은 크기에 비해서는 무게감도 있고 깔끔하거든요. 이따가 라스트 원상을 까봐야 알겠지만 그냥 크리링 자체입니다. 저는 충분히 좋은 제품으로 판단돼요. 스트롱 체인 상위상 피규어들은 거의 구멍이 없는 느낌이네요. 이상 드래곤 아카이브 사종과 크리링까지 까봤습니다. 저는 진열하면서 즐거운 제품이 있고 까자마자 즐거운 제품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까자마자 즐거웠어. 그냥 첫인상 자체가 그리운 냄새를 오랜만에 맡은 기분? 이 제품은 손오공을 선물해주신 찰리님께서 역시 선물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크리링하고 손오공까지 선물해주신 것만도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 C상 베지터까지 선물로 주셨어. 이번 스트롱 체인 제일복권 피규어 지분의 절반을 거의 찰리님께서 책임지고 맞춰주셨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까까티비가 만약 주식회사였다면 찰리님께서는 위탁리뷰 최대 공헌자이신 미도리님과 함께 대주주십니다. 대주주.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C상 베지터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베지터의 전투복 컬러인 푸른색 박스 아트의 C상은 올해 시월 기준 약 팔만 원 이상대 시세를 형성하고 있어요. 라인업 중 라스트 원상 제외 가장 비쌉니다. 포장 딱히 별거 없어요. 오공과 부품은 동일한데 상체 있고 하체는 조립형, 흰색의 자립지지대 이상. 시세가 비싼 이유는 완성품을 보면 각이 나오죠. 이 제품 역시 제가 리뷰했던 메모리즈 라스트 원상 블루 베지터의 재탕이고 심지어 이건 오공과는 달리 냉정하게 색놀이라고 봐야 하거든요. 퍼런 머리에서 검정색 머리로 바뀌고 전투복 역시 밝은 파란색에서 손오공 도복과 마찬가지 톤을 다운시키니까 엄청나게 피규어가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전투복 장갑이라든지 가슴 보호대, 장화 등에도 살짝씩 푸른기가 들어간 그라데이션을 넣어줘서 이것도 뭐 재탕의 대성공이라고 봐야지. 이건 오리지널 조형 자체도 워낙 괜찮았어요. 제가 베지터는 마음에 들어서 블루 손오공 쫓아내고 베지터를 노란머리 조형을 하나 더 드릴까 싶기도 했으니까는 말 다 했죠.
크기 살펴볼게요. 높이 기준 이십사 센티미터. 손오공보다 확실히 원작 대비 작은데 이건 전작에서도 제가 지적했던 부분이에요. 실제 생각되는 베지터의 모습과 비율상 다리가 좀 길어 보이고 살짝 왜소해 보인다고 할까요? 근데 이건 거슬리다고 할 만한 흠도 안 돼요. 저도 확실히 손오공 베지터의 변신 피규어에 진절머리가 난 건지도 모르겠네요. 기본형이 차분하고 좋아 보여. 그냥 단점이라고 보일 만한 것들이 다 묻힙니다. 아마 시세가 제일 센 거는 앞에 말한 피규어 자체 분위기도 있겠지만 이 제품이 라스트원 제품과 함께 유일하게 한 카톤에 하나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주위에서 아니 다른 건 다 두 개씩 넣어줬으면서 왜 베지터만 외톨이로 혼자 뒀다냐 투덜거리거든요. 근데 저는 이해를 좀 하는 편입니다. 이상하게 베지터가 제일복권은 아닌 일반 판매품으로 가면 판매율이 좋지가 않더라고. 그러니까 그랜디스타 네로도 보면 초쓰리는 불티나게 팔렸는데 검정머리로 나온 베지터는 망했다고 봐야 하거든요. 아마 내가 일하던 가게 말고도 다른 가게들도 재고가 엄청 남은 걸로 알고 있어. 둘 다 똑같은 팔짱을 끼고 있는 조형인데 시세 자체가 다르잖아요. 수량 조절과 마케팅의 승리라고 봅니다. 오늘 여기까지 까봤어요. 오늘 메인으로 다룬 크리링과 베지터 두 캐릭터는 썸네일에 이야기했듯이 드래곤볼 세계관 최강의 미녀들을 와이프로 얻은 두 사람이에요. 제가 최근에 그런 분위기를 읽었는데 생각외로 그게 너무 몰입들을 하셔서 이 크리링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주로 연령층은 저와 비슷한 아저씨 또래 분들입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나의 십팔 호를 뺏어갔다 이거야. 근데 냉정하게 말해서 베지터를 더 부러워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십팔 호가 뭐 미모야 월등하다 치더라도 이 둘이 살고 있는 걸 보면 다르잖아요. 십팔 호는 집에서 육아만 하고 놀고 있어서 부활의 F 보면 크리링이 경찰이 됐거든요. 열심히 살고 있다고. 그런데 베지터를 봐봐. 지구에 온 뒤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았어. 그런데도 베지터가 부탁하는 걸 부루마는 다 해준다고. 중역실 만들어줘, 전투복 만들어줘, 일도 안 시켜. 이런 마누라가 세상에 어딨냐. 아무 일도 안 하는 남편한테 이런 현모양처가 있어요. 더군다나 부루마는 세계관에서 재벌이라서 아쉬울 게 없어. 일을 하지 않고 살아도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지터에게 이렇게 헌신하고 있는데 이런 마누라를 데리고 사는 베지터를 더 미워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왜 착하게 열심히 살고 있는 크리링한테 뭐라고 합니까? 아, 저도 너무 몰입했네요. <laughs> 농담이었습니다. 제가 제일복권이 나오면 구매를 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보통 샘플이 나오면 제가 마음에 드는 얘들을 주관적으로 찜을 해놓습니다. 보통 그런 얘들은 얼마가 되든 간에 결국에는 다 사요. 그리고 이제 제품이 발매가 되면 제가 활동하는 톡방 그런 곳에 여론을 본 다음 정보가 돌아다니겠죠. 이제 그걸 보고 추가 구매를 결정을 하는데요. 근데 이 베지터는 샘플 나올 때 이미 제가 같은 조형의 블루가 있어서 이건 패스해야지 싶었는데 톡방에 베지터 팬이 많은가 너도 나도 이걸 다 사겠다는 거야. 아, 이건 내가 사고 싶어도 못 살 물건이겠구나. 경쟁자가 많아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가찰리님께서 이 귀한 걸 선물로 주신 거예요. 너무 감사합니다, 찰리님.
다음 시간엔 오늘 못한 A상 무천도사와 라스트원 손오반과 크리링까지 전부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세상의 모든 드래곤볼 피규어를 깔 때까지 저 까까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또 만나요. 까바!